자, 한 말씀 해주세요. 아,
오늘도 선생님을 만나서 행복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조금 더 하셔야 돼요. 삼십 초 이상 한 일 분 정도. 요거 들고 촬영 좀 하세요.
머리 잘 가요.
요, 요, 요게 동영상이죠?
어, 맞아요, 맞아요. 시간이 있는 게 동영상이에요.
그거만 쭉 보면 되죠.
네, 쭉쭉쭉 올라가요.
음, 열심히 공부합시다.
되셨어요? 안 되신 분 다 드릴게요. 걱정 마시고 하시고 선택하시고 전체까지.
그리고 정성
잠깐만요. 전체 보기에서
요걸 찍어야 돼. 어, good, good, good.
해놓고 전체에 가서 여기서 앨범에서 동영상에서 그 중에서
선생님 여기서 동영상 수업
네, 이거
네네네.
아니, 이거 왜? 아니, 이게 바로 열렸는데 왜 안 열리지? 인증번호. 인증하는데 뭐 은행 계좌까지 넣으라고 막 이래요.
보내기.
어디로 보내기?
아니, 지금 이거 전송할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이거 전송을 해야 돼요.